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서치앤테크에서 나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서치앤테크에서는 네이버의 다양한 공지사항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은데요. 여기에 보면 클래스 검색에서 공개 강좌를 확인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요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화면에서 한번 보면요. 코딩 교육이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광고들 쭉 나오고요. 그리고 요 하단에 보시면 클래스 정보라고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무료 강의들이 좀 상단에 나오는 경향들이 있는데 다른 키워드 한번 해볼게요. 꽃꽂이 클래스라고 검색을 하고 스크롤 내려보면 하단에 이렇게 오천 원짜리 강의도 있고요. 만 팔천 원짜리 강의도 있고요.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그리고 한 끗 차이라는 님, 플로리스트 김준수, 노유정님, 노유정님의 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뭘까요? 일단 다양한 제휴 방법이 있지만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들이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지식인 엑스퍼트, 엑스퍼트에 등록을 하고 엑스퍼트에 강의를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틱톡 클래스라고 했더니 여기 저만 나오죠. 디지털 마케팅 강의를 검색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컨텐츠가 있는데 이 중에 오씨 아줌마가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제가 노출이 되었느냐? 저는 지식인 엑스퍼트에 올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곳에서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팁은 강의, 클래스, 강좌 요런 키워드들은 현재 요런 클래스라고 하는 컨텐츠들이 많이 노출이 되고요. 그리고 무료면 무료일수록 좀 더 상단에 노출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곳에 노출이 되기 위해서 가장 손쉬운 방법은 여러분들이 지식인 엑스퍼트에 가입을 하고 강의를 올리시는 방법이 있죠. 지식인 엑스퍼트는 유료 지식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약간 클래스 백일과 좀 비슷하지만 여기서 일 대일 상담도 할 수 있고요. 브이오디로 강의할 수 있고요. 라이브로도 강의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좀 관심이 있는 비즈니스에 가보면은 카피라이팅, 마케팅글 여기에 컨텐츠 있고요. 경영기술 컨텐츠 여기 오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있네요. 와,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산업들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저처럼 강의로 먹고 산다 이런 분들은 지식인 엑스퍼트에 이렇게 판매를 하면 뭐 큰 돈은 아닌데 뭐 그냥 조금씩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무료 컨텐츠들을 적극적으로 올려서 네이버에 노출시켜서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는 뭐 그런 전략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식인 엑스퍼트에 가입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필수 자격증이 있는데요. 분야별 자격 안내를 참고하셔서 여기에 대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런 허들이 있는 게 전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유튜브처럼 아무나 들어올 수 있다 이라고 하면은 네이버의 abusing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질 낮은 컨텐츠로 들어올 수 있지만, 얘는 어떤 자격이 되어야만 컨텐츠를 올릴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질 낮은 컨텐츠가 진입하기 힘들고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이런 전략도 사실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약간의 허들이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시도하셔도 좋을 것 같고, 특히 네이버에 이런 클래스 키워드, 강의 클래스, 강좌 키워드 이런 데 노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 정리하면 네이버에서 지금 클래스라고 하는 키워드 검색하면은 지식인 엑스퍼트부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식인 엑스퍼트로 유료 강좌를 올리실 수도 있고 무료로도 올리실 수가 있다. 그리고 지식인 엑스퍼트는 바로 가입하기 힘든 약간의 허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이곳에 영상을 올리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격 조건이 된다면 이곳에 올려서 네이버 상단에 내 브랜드를 노출시키는데 굉장히 좋겠다. 이런 내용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